방자야! 저것이 무엇이냐? 합격이로구나. 부끄러워! 안녕하십니까. 서경대학교 1차 경기대학교 최종 합격한 마음 7기 한시헌입니다. 여러분, 이 세상 만물을 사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저를 사랑하고 동료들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 장소, 이 공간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으로 입시를 임한다면 사랑으로 보답을 받을 수 있으실 겁니다. 네. 이 공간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으로 청소를 했습니다. 청소를 하면서 제 머릿속도 정리도 해주고 결국에 이 여기 있는 이 쓰레기들이나 이런 뭐 기둥 그리고 바닥 이런 것들이 결국에 저의 머릿속이거든요. 이런 깔끔하게 정돈도 해주고 저의 머릿속을 정리해준다는 마음으로 이 공간을 가꿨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게 저의 연습 방법인 것 같습니다. 네. 담임 선생님은 신입니다. 학생들을 보듬어 주시고 또 다른 눈으로 꿰뚫어 주시는데 맹신하고 선생님 말씀을 잘 듣는다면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. 여러분, 사랑을 하세요. 이 모든 걸 사랑하고 따뜻한 마음가짐으로 따뜻한 시선으로 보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꼭 성공하실 수 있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. 네. 아, 나 잘한 것 같아.